불장이 끝나고 하락장이 시작되기 직전이 비트코인 시장에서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시기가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아이입니다. 지난 관점을 짧게 복기를 해보면 핵심적인 근거는 테더 dominance 차트였죠. 역사적으로 상승장이 끝나고 하락장이 찾아온 시기는 2018년도부터 지켜온 상승 추세선에 맞닿았을 때 하락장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해외 거래소에서는 대부분 이 테더를 활용을 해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쉽게 생각을 해보면 테더 dominance가 내려가는 것은 시장의 현금 보유가 낮아진다는 얘기고, 반대로 테더 dominance가 올라가게 되면 시장의 현금 보유가 높아진다는 뜻이죠. 즉 비트코인과 반대로 흘러가는 디커플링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렇게 테더 dominance가 하락을 할 때 상승장이 왔고 이 상승 추세선에 맞닿을 때마다 하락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구간도 21년도 상승장이 끝났던 구간이고, 테더 dominance가 횡보를 할 때는 긴 횡보장이 찾아왔었고, 그리고 이번 상승장이 시작할 때도 테더 dominance는 내려가다가 3월에 고점이 한번 찍혔었죠. 이 구간이 3월달 구간인데 이 상승 추세선에 맞닿는 자리에서 테더 dominance가 반등을 하게 되면서 지속적인 횡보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 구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이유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 22년까지 바닥에 머물러 있다가 상승 쐐기형 패턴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했죠. 이 상승 쐐기형 패턴의 저항을 상승 돌파를 하는가 싶었지만 짧은 시간대 4시간 봉 차트를 확인을 했을 때는 이 안에서 발생이 된 또 다른 상승 쐐기형 패턴을 하락 이탈을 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존에는 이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되면 이 구간에선 지지가 발생이 되는 게 일반적인데, 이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을 했다라는 것은 이 무빙은 결국에는 페이크 무빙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이 추세선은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을 했기 때문에 저항 구간이 된다라는 거죠. 즉 비트코인 dominance는 지금부터 지속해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최근에 하락 관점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거기서 가장 많이 질문을 받았던 것이 알트코인 불장은 시작도 안 했는데 왜 비트코인 하락장이 온다는 것이냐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라는 거는 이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시가총액의 비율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100%대를 유지를 하고 있다가 최근에는 이 아래 구간에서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도 그만큼 알트코인들이 많이 생겨났기 때문이죠. 과거 알트코인 불장 사례를 보면 2021년 1월부터 비트코인 dominance가 급락을 했습니다. 이때 비트코인 차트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지만 one-way로 상승을 하는 것이 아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 패턴으로 상승을 했죠. 이때가 알트코인들이 순환 펌핑을 받으면서 역대급 알트코인 불장이 왔었는데요. 이때 상승장을 경험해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one-way로 오를 때보다 횡보하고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가 빠졌을 때가 알트코인들이 더 폭등을 했다라는 것을요. 즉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비트코인은 이미 22년 말부터 지속적으로 비트코인 dominance와 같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바닥을 기고 있는 코인들은 가만히 있지만 비트코인만 상승하는 모습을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는 빠졌지만 비트코인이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NFT 코인들이 펌핑을 받는 모습들을 다들 보셨죠. 결국 우리가 노려야 하는 것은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면서 dominance가 빠질 때가 알트코인 불장이 오는 시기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그와 별개로 테더 dominance 차트를 확인을 해봤을 때는 상승 추세선에만 맞닿으면 상승장이 끝났던 만큼 지금은 비트코인 롱 포지션 혹은 현물 매수는 정말 위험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RSI도 보게 되면 상승 divergence가 강하게 찍히기 때문에 이 역사적으로 모든 상승장이 종료가 되었던 상승 추세선을 이탈할 가능성은 저는 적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비트코인 추가 상승을 노려보는 건 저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에 지속적으로 비트코인 폭락 관점을 내놓게 되는 거고요. 저는 지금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고점을 갱신을 할 수는 있어도 상승 쐐기형 패턴을 약간 만들어주고 하락을 하던지 결국 이 구간이 고점이 될 거라는 관점엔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비트코인 롱 포지션을 신규로 들어가거나 추가 롱을 바라보기에는 매우 위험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의 하락이 시작이 되어서 하락장이 온다고 하더라도 dominance는 빠지면서 비트코인이 횡보하는 모습만 보여주게 된다면 알트코인 불장은 문제없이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게 되면 상승을 한 뒤에 횡보를 하든 하락을 한 뒤에 횡보를 하든 어떻게든 횡보하는 모습만 보여주게 되면 폭등하는 알트코인들이 나올 거라는 얘기인데요. 다만 여기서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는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지 않고 그대로 one-way 하락을 해버리는 시나리오죠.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그럴 가능성이 낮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는 21년 두 개의 상승장 고점에서 발생되었던 저항을 받는 추세선을 오늘 25일 주봉 캔들이 마감이 되어서 뚫어주었다라는 점인데요. 그렇다는 건 가격이 다시 내려왔을 때 94K 부근에서는 충분히 지지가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해준 게 알트코인 불장 가능성을 더욱 높인 이유는 만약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마감을 하게 된다면 그대로 one-way 하락 가능성이 높겠지만 결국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줬다라는 것은 지지 구간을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one-way 하락보다는 횡보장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는 뜻입니다. 결국 횡보장을 만들어준다라는 것은 알트코인 불장이 온다라는 얘기겠죠. 하지만 이 횡보가 진행이 되고 나서 비트코인 추가 상승을 노려보기에는 테더 dominance, 하락 divergence, 일봉 기준 볼린저 밴드 내 double top 패턴 등 시장이 너무 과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횡보 이후에는 하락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단기 횡보장이 많으면 많을수록 알트코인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단기적으로 조금만 횡보를 해도 알트코인은 50%, 100% 이렇게 폭등하는 코인들이 나올 텐데, 이런 구간에서 비트코인 추가 롱 타점을 찾는 것보다는 알트코인 롱 타점을 찾는 것이 사실 수익률 면에서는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롱 포지션 타점을 노리지 않는 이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불장이 왔어도 수익을 보신 분들이 있고 수익을 보지 못하고 뒤늦게 올라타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시장은 정말 빠르게 변화를 하기 때문에 메타인지를 빠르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단 하나의 시나리오만 놓고 매매를 하기에는 위험성이 매우 크다는 거고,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만 한다고 생각을 해서 롱 포지션을 보유하신 분들이 그대로 들고 가시는 것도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본인의 매매에 대한 수익과 손실은 오로지 본인이 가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매수 매도는 본인의 선택이거든요. 다만 반대의 상황도 충분히 생각을 해두셔야 지금 보고 있는 수익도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비트코인 상승장이 막바지에 들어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상승을 놓쳐서 뒤늦게 올라타서 더 올라가 달라고 기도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다음 방향성을 준비를 하면 하락장이 오든 횡보장이 오든 언제든 충분히 기회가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에 이 불장에서 왜 나만 돈을 벌지 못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보다는 다음 기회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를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하락장 관점을 내놓고 있지만 만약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면 알트코인 위주로 롱 포지션 타점을 노리는 그런 전략을 여러 가지 방향성에 따라 설정을 해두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메인 시나리오 관점을 너무 맹신하는 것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법이 더 효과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이 변동이 되거나 비트코인 무빙에 따라서 방향성을 분석을 하는 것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 매일 남겨드리고 있고요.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통해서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